그런데 로열젤리가 암 발생을 뭐한다? 억제한다. 이렇게 해서 또 굉장히 많은 센세이션이 일어났죠. 로열젤리에서 에텔 가용성 지방성이 이제 발견되었습니다. 자, 이게 뭐냐면 나중에 알게 된 건데 천구백오십칠 년 독일의 생화학자 부테난트 박사팀에 의해서 하이드록시 데센산, 혹시 들어보신 분들 계실 거예요. 이 하이드록시 데센산이라고 하는 이 물질은 강력한 항암 물질이다 라는 것으로 발견되었어요. 그러면서 그때부터 지금으로부터 뭐 거의 한 칠십 년, 육십, 칠십 년 전부터 항암 성분이 많은 물질로 알려지기 시작합니다. 이 생 로열젤리의 성분을 보면 수분이 육십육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이하, 단백질 십일 퍼센트, 산도 삼 점 이 밀리리터 이상. 그 다음 여기 보면 하이드록시 데센산이 이제 일 점 육영 퍼센트 정도. 네, 이게 이제 암을 저하시키는 그런 물질이거든요. 그래서 로열젤리, 특히 생 로열젤리에는 하이드록시 데센산이 아주 많이 들어있어요. 벌의 생태를 보면, 이 벌들이 자라나는 이 생태를 보면 벌들은 알로 이제 태어납니다. 일반적으로 사람은 유전자 염색체 스물세 쌍에 의해서 맨 끝에 삼 번 유전자 염, 염색체에서 엑스와이가 달라서 성별이 구분이 됩니다. 엑스와이에 따라서 남자냐 여자냐 이게 구분이 되는데 얘네는 그런 개념이 아니에요. 너무 신비해요. 지금도 이해가 할 수 없어요. 얘네는 뭐냐면 왕이 알을 낳아요. 방들에다 알을 낳으면 그 알은 똑같은 유전자인데 똑같은 건데 양을 어느 정도 먹느냐. 예를 들면 로열 젤리를 여기 보시면 이 구멍은 일벌 구멍, 육각인데 이제 오래돼서 이제 이게 좀 닳았어요. 요거는 왕벌입니다. 왕벌인데 삼 일을 로열젤리를 집중적으로 먹으면 일벌이 되고요. 여자 벌. 걔네는 이제 죽을 때까지 태어나서 일만 하다 죽어요. 그래서 일벌이라고 합니다. 하루를 더 먹으면 숫벌이 돼요. 일을 죽을 때까지 안 하는 벌이에요. 그러다가 이제 일벌에게 쫓겨나서 방랑하다가 방황하다가 이제 죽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며칠 더 먹으면, 삼, 사 일 더 먹으면 왕벌이 돼요. 근데 일벌, 숫벌, 왕벌 다 수명 차이가 엄청납니다. 특히 일벌은 보통 수명이 일을 할 때에 사십 일에서 일을 하지 않을 때 육 개월을 살아요. 근데 여왕벌은요, 얼마큼 살까요? 삼 년까지도 살아요. 어마어마한 차이죠. 씨는 똑같은데. 그래서 저는 이걸 해봤어요. 이거 제가 한 거예요. 이게 뭐냐면 로열 젤리인데요. 저는 왕을 만들기 위해서, 그러니까 왕이 새끼를 이렇게 알을 낳고 간 부분을 제가 채집을 해가지고 떠가지고 큰 통에다가 옮겨서 넣으면 거기에서 이제 젤리가 많아지잖아요. 벌들이 거기는 알이 크니까 젤리를 많이 이렇게 넣어버려요. 그러면 어, 기가 막히게 똑같은 씨인데 왕이 돼버려요. 놀랍지 않으세요? 먹는 것이 이렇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뭐 그렇다고 여러분들이 로열젤리 많이 드신다고 왕이 되진 않지만 아무튼 얘네들은 그래요. 이걸 이제 유충이라고 하는데 보이죠? 그 애벌레 같은 거? 네, 이건 고단백질이라 또 많이 드시는 분들이 있어요.
안에 이제 하얀 것이 로열젤리. 소련 보건부 공중위생국에서는요, 소련에서 장수하는 사람들은 벌꿀과 로열젤리를 지속적으로 먹는 사람들이다. 소련 보건부에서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이렇게 산속에 사는 사람들이 양봉을 해서 자기들이 먹어, 먹기 위해서 몇 통씩 하는 사람이 되게 많아요. 근데 그 사람들이 장수하는 사람들로 알려져 있어요. 화분, 꿀, 로열젤리, 프로폴리스 이런 거. 자, 여기 보시면 이건 이제 국제 약리학술지에 이천십일 년에 나온 건데요. 수축기 혈압과 인슐린 저항성에 있어서 이 로열젤리를 투여한 이 쥐에게 나타난 현상이 기가 막히게 나타났어요. 그러니까 혈압이 떨어지고 인슐린 저항성이 개선이 된 거예요. 자, 그러면 로열젤리와 무엇이 관계가 있다는 걸까요? 혈액과 직접적인 관계가 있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약리학학술지에 발표된 거고요. 그 다음에 캐나다의 게프대학교에서는 이 년간 천 마리의 쥐를 실험했대요. 그런데 로열젤리가 암 발생을 뭐한다? 억제한다. 이렇게 해서 또 굉장히 많은 센세이션이 일어났죠. 그리고 그 뒤로도 계속해서 연구가 되었는데, 이 다시로 교수가 백혈병, 임파선암, 복수암, 암을 이식시켜서 쥐 천 마리를 실험을 했는데요. 정상적인 쥐에게 암을 이제 암쥐를 만든 거예요. 암쥐를. 그래 놓고서 이제 실험을 하는데 암세포만 주입한 쥐는요, 십사 일 만에 모두 다 사망. 그러니까 전멸 사망인 거예요. 암세포만 이제 그 주입한 쥐는. 근데 로열젤리와 그 속에 들어있는, 보시면 빨간색 하이드록시 데센산과 함께 주입한 쥐는요, 십이 개월 정도 생, 생존을 했어요. 엄청난 거죠. 그래서, 어, 이 실험을 계속했는데 거의 이십 년 동안 하면서 아, 정말 이 물질이 확실하다라는 것이 알려졌고요. 로열젤리와 꿀벌의 세계라는 책 보면 이 책은 천구백팔십삼 년에 오십만 권이 팔린 책이 우리나라에서 엄청난 책입니다. 어, 로열젤리는 생명 유지에 필요한 영양소를 풍부하게 간직한 자연식품입니다. 로열젤리가 함유하고 있는 아미노산, 비타민, 무기질들은 효과적인 촉매작용을, 작용으로 특히 질적인 면에서 큰 역할을 한다. 조직 내의 산소 소비를 증가시키는 작용과 관련할 때 두뇌에 더 많은 신선한 산소 소비 작용을 촉진시킴으로써 스트레스나 좌절감을 극복하는 데 유용하며, 이렇게 좀 나옵니다. 굉장히 이제 좋은 물질이라는 것이 밝혀졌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하이드록시 데센산, 이 물질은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시킬 뿐만이 아니라 네, 암세포에 관여해서 활동하는 이제 물질이라고 볼 수 있는데, 피부 노화 개선, 성기능 향상, 숙면 도움을 준다, 이렇게, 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희석 및 복용 방법 이렇게 이제 제가 쭉 적어놔봤고요. 이제 당뇨 환자나 암 환자분들은 이제 꿀 대비 로열젤리를 지금은 저는 일 대 일까지도 드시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화분이나 프로폴리스 넣어도 좋은데 맛이 달라져요. 그리고 저녁 식사 대신에 먹거나 잠자기 한 시간 전 섭취, 혹은 영양이 부족한 경우는 하루 세 번까지도 섭취해도 괜찮습니다. 만약 하루에 여러 번 섭취하기 위해서는 꿀을 적게 넣어야 되겠죠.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알림 눌러주세요.